여러분 제가 지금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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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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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타시겠다고 그걸? 오! 조심해!
하지?
모르겠어. 우와!
내가 살살 밀어줄까?
아니, 나 떨어질 것 같아. 내가 해볼게. 이. 여기 은행나무 밑이야, 완전 오빠. 여기 조심해.
아, 밑에 잘 봐야 돼, 너.
아, 나 사실 몇 개 밟았어.
동굴이 있는 데가 다 이런 거 같아.
꼬불꼬불?
광명동굴도 갈 때 되게 막, 어, 그래서 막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.
꼬불꼬불이야? 음. 우와, 여기 로봇도 있는데?
야, 여기 오니까 사람이 좀 있다.
오. 어, 여기서 DP 촬영했대, 오빠.
어, 뭔지 알 것 같아.
DP에서 동굴이 나왔어?
어, 마지막이. 아, 여기 뭔지 알아. DP에서 봤어. 아, 저런 반짝반짝거리는 거 없었으면 더 이뻤을 것 같은데.
그니까.
아,
아, 진짜 강간이네, 진짜. 근데 애기들은 좋아한다, 그치?
좋아하지.
어른 기준 10명 이상 올라오지 말래. 오!
보세요.
이쪽도 해주세요.
야, 이거 너무 잘못 만들었다. <laughs> 킹받네. 어떻게.
뭐라고 읽어야 돼요? 우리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음. 뭐야.
헐, 박쥐 보존구역이야, 오빠, 여기.
그 실제 박쥐 있나 본데?
그런가 본데?
박쥐 바이러스 많잖아.
개 무섭다.
카약은 어디서 타는 거야?
몰라. 우와.
어렵다.
아, 잘했어, 잘했어.
아.
헤헤. 여기 분위기 있긴 하다. 그치, 이런 데서 앉아가지고 술 한잔 하면. 나 저 물고기 옆에서 사진.
사진 찍어주면 안 돼?
그래?
응, 맛있는 냄새.
그러니까.
뭐지?
참기름?
커피다, 커피.
아.
나가고 싶다.
나가자. 탈출하자.
응. 계속 여기 있으니까 좀 적응됐어, 온도가.
맞아, 더워.
아까 그 카약 이후로.
차라리 이렇게 아싸리 어두운 곳에서,
맞아. 이게 낫다.
어.
이거 괜찮네. 우와. 개갈 난다, 이거.
응?
개갈 나. 절대 질리지 않는 맛이야.
어디서 오셨어요?
서울이요.
사인 하나 해줘요.
<laughs> 서울에서 온 청년으로 사인하면 되나요?
어, 그러면 물어봐. 미국에서 온 청년이 뭐 먹었냐고 물어봐요.
아, 진짜요?
어.
어, 그럼 묵밥 먹었다 그러면은 계속 묵밥만 나가.
헉, 그럼 저도 하나 쓸래요.
써요. 써줘요.
맛있어?
음. 음.
음, 묵을 이렇게 밥 말아 먹는 거 처음 봐.
음, 그게 그렇게 말아 먹어야 맛있어, 죽하고.
네.
음, 맛있다.
응. 네.
우리 오랜만에 나왔네.
어, 아이고, 오빠!
가방
오빠 웬일이야? 이제 먹고 서울 올라가는 거예요?
그 내 상에 호복하면 예쁜 거 가져와.
아니 저기 공원
공원 갔다가
네,
문경새재 도립공원?
음, 차가 안 밀릴까?
문경새재도립공원 가려고.
여기 가깝던데요?
모르겠어요.
문경 넘어가는 건 밀릴 수 있어도 서울 올라가는 건 안 밀려.
문경
음.
여기.
밀린대잖아.
아, 진짜요?
음.
어, 문경으로 가려 그러면 문경 그 저기 뭐 관문 그런 데 가려면 못 가요 오늘 이 길에서.
아, 그래요?
음.
엄만 대충 열려나.
근데 오늘 문경에서 미경이 너무
우리 남자친구가 얼굴이 참 선하게 생긴 거야.
아유.
어, 저는요.
여기 다 선하셔 두 분 다.
아, 저 관, 관장학교로 봤을 때 참 괜찮은.
어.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신랑은 잘 웃었어.
친구야.
너무 잘생겼어.
어,
어.
마음이 어지러, 그죠?
옛날,
아니야.
마음이 어질죠?
저기
네.
나까지 못하고.
어.
예, 옛날 저기 관장을 보면, 저 삼국지를 보면은
응.
삼국지요?
유비의, 예, 유비의 비슷한 사람.
유비, 유비.
아니.
여자친구도 이쁘고,
감사합니다.
어, 그럼 미인이야.
아빠 같은 사람들이 얘기해 주는 거야.
어, 사인.
신랑이 해병대라면 더 좋고.
응.
아래요?
잘 먹었습니다.
난 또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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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어디가 예뻐요?
괴산에 있을 땐 너무 조용했는데
우린 사는 사는 느낌 난다.
여기는 어른 두 명.
안녕하세요. 어른 두 분이요. 4,000원입니다. 네.
그럼 감사합니다.
네. 형 거기 서 있어봐. 문 앞에. 딱 사람을 가리고 내가 찍어줄게.
너 바지 걷어야겠다.
어, 다 닫고 있어?
어. 근데 이미 다 왔어.
그래도 미소를 잃지 않는?
엄청 넓다.
그러게.
여기 사람이 없다. 여기는 약간 못 사는 사람들이 사는 동네네.
어, 어, 어.
드라마 세트장이 딱 봐도 여기.
어, 여기 못 사는 사람 사는.
주인공들이 사는 동네 알지?
어, 맞아.
불우, 불우한 환경에서.
약간 추노에서 추노.
어.
어, 화장실이다. 화장실 가야지.
무슨 일이야?
어, 화장실 냄새 진짜 개구려.
어떤 난나 확인해줄게. 여기 쪽 안 났고, 여기도 안 났어. 오케이.
김나와라 와라 뚝딱 이거 아닌가 원래? 김나와라 와라 뚝.
뭐야? 북한식 그거였어.
아 북한의 오빠 이거지. 오이 엄마 오.
우와.
와 이게 더 멋있다.
그러니까.
세트장보다.
어, 네.
네. 아 진짜요? 좋아요. 하나 둘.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여기가 더 좋다. 세트장보다.
응.
왼쪽은 초록색이고, 오른쪽은, 그치.
오른쪽은 그레이.
시력이 좋아지는 게.
어 맞아.
아까 서울에서 온- 아침, 어제 운전해서 올 때는 진짜 시력이 나빠지는 기분이었.
맨날 화면만 보다. 힘들었어. 아 여기가 미로공원이었어.
오!
나이스. 저기로 더 가야 돼.
아. 오. 되게 쉽게 이렇게 툭.
가볼까요?
응? 어우씨. 어우씨. 땅, 땅바닥도 조심해.
어 어디로 가야 되지?
우선 그냥 접는 게 어때?
아, 오빠 괜히 들어온 것 같아.
나가자. <laughs> 여기서 신발 조금 씻어볼까?
그래.
마시멜로 찾자.
그래.
당 떨어진다. 여기 어딘가 분명히 있어. 마시멜로 주세요. 마시멜로 주세요.
저기다, 마시멜로 아이스크림.
아, 저거였어. 어, 지금 줄 다 빠졌다.
뭐 드릴까요?
와, 마시멜로 두 개? 아니, 딱 하나하나?
마시멜로 주면 안 됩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예. 다 나, 예, 다 나갔어요.
끝났어요?
어,
끝났어요.
아,
음, 그럼 한번 딴 데 보자. 여기도
여기도 다 나갔나?
물어볼까?
사장님, 여기도 마시멜로 다 나갔어요?
아니요, 저는 남았습니다.
어, 그래요?
마시멜로 먹을까, 그러면?
그래? 난 바닐라.
날, 딸기.
바닐라 하나, 딸기 하나 주세요.
이게 뭐예요?
바닐라요.
바닐라. 내 들고 있을게.
바닐라. 아, 감사합니다.
여기. 감사합니다.
네. 어때?
아직 안 먹었다.
먹어볼까? 이런 맛이구나. 나 처음 먹어봐. 막 캠핑 가서 불멍 같은 거 할 때 이거 막 겉에 이렇게 먹잖아.
응, 맞아. 응.
궁금했거든. 달고나 맛도 나고.
우리가 이거 먹으면 또 사람들 이거 많이 사갈걸?
음.
이거 비주얼이.
음. 와, 맛있다. 적절할 때 딱 먹은 것 같아.
응.
감미, 무감미, 그 다음에 여기 약주 이런 맛이다. 그 감, 무감미, 감미에 포커스를 맞추면 재미난 비교가 될 겁니다.
아, 네.
예, 그리고 지금은 두 달 정도 좋은 숙성했습니다. 찹쌀 맵쌀에 드라이한 맛.
무감미 맑은 술.
무감미 맑은 술 시음 조금씩 먹어.
맞아요.
이게 이게 이거는 이 술은 얼마 이거는?
맛있다. 15네요.
15도입니다.
하나도 안 나. 술 맛이.
그래?
응. 술 맛이 하나도 안
안동 안동
단 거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서.
어, 와인, 예, 와인 같다고 보면
안동 소주보다 더 비싸? 아우 진짜
달아?
응.
이게 무감미라며.
응. 근데 달아.
이번 이제 사카린을 넣은 건데 어떻게 달라지냐면
그 골고루 다 먹다가 술 취겠네.
취하겠죠?
안 그러면 그냥
감미 맑은 술. 야, 달다.
내일까지 또.
이게 좀 취향이 갈리겠다.
저 사케류 느낌이겠다.
조금만 줘봐요.
요 정도, 요 정도 괜찮아요. 그렇죠. 우체국이랑 똑같아요. 농협색배도. 우체국이 더 비싸요. 암튼
응.
이거는 이제 무감미 막걸리라고 물이나 설탕 안 탔을 때 그 막걸리 고유의 향이나 맛이 어떤지 보시라고 그래서 네.
무감미 막걸리. 기대된다. 무감미 막걸리 탁한 술.
또 어르신 이거 또 드릴게요.
아니 있어요.
네.
내가 못 먹으니까.
한 잔 더 드세요.
어, 너무 특이해.
그래.
아, 두 잔,
네.
엄청 진한
두 분이 두 잔을 딱 하는데 하나 딱
완전 똑같아요.
느낌이 들어.
녹진해.
그래, 아니요.
이런 건 예, 뭐 이게 이제 일반 막걸리죠.
두 잔.
이제 목도 막걸리.
그 어디 막걸리?
감사합니다.
어.